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컴퓨터 활용 능력 이 급 실기 수업의 유동균 강사입니다. 아, 우선 필기시험에 합격하신 것을 환영하고요. 이 실기시험은 직접 컴퓨터상에서 작업을 하는 형태로 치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아, 그러나 필기시험과 마찬가지로 전혀 엑셀을 모르시는 분이라 하더라도 그냥 강의에서 진행하는 대로만 같이 따라와 주시게 되면 어떠한 초보자 분이라도 안전하게 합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저의 강의는 이미 컴활 분야에선 유명하고 합격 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검증된 강의입니다. 아, 그 중에는 사십 대, 오십 대, 심지어 육십 대 분들도 합격을 하신 수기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이라도 강의만으로 합격은 가능하고요. 열심히 진도만 나가면 된다라고 단순하게 생각을 해 주셔도 되겠습니다. 어, 필기시험에서도 그랬지만 저의 강의에는 컴활 분야에 확실한 정보력이 있고요. 또한 각 개인에 맞춰서 학습량과 방향이 결정되는 개인별 맞춤형 수업 시스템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서 빠른 합격도 가능하고 완전 초보자를 자처하는 분들에게도 실력 향상이 될 때까지 계속 잡아드리는 수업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실기시험의 형태와 공부 방법, 그리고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는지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험의 개요에 대해서부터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컴퓨터 활용 능력 시험은 컴퓨터를 통한 스프레드시트 작업과 데이터베이스 작업의 원활한 수행 능력 유무를 평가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스프레드시트라는 것은 엑셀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이고요. 데이터베이스는 액세스 프로그램을 말하는 것입니다. 즉, 컴활 시험은 엑셀 프로그램과 액세스 프로그램의 원활한 수행 능력 유무를 평가하는 시험이 되겠습니다. 일 급은 엑셀과 액세스를 모두 응시하게 되겠고요. 이 급은 엑셀만으로 평가를 하게 되겠습니다. 아, 대한상공회의소에서 주관하는 국가기술 자격증이 되겠고요. 모든 국가기술 자격증이 그렇듯이 한번 필기시험을 합격하면 이 년간 실기시험을 응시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 년 안에 실기까지 합격을 하게 되면 평생 자격사로 남게 되겠습니다. 시험은 상설시험으로만 응시가 되겠습니다. 아, 이 상설시험이라는 것은 각 지역별로 수시로 진행되는 시험 제도를 말합니다. 대도시 같은 경우는 거의 매일 시험이 있고요. 중소도시도 일주일이나 이주일에 한 번씩 정도는 시험이 있겠습니다. 예전에는 이 상설시험 말고 전국에서 일제히 시행되는 정시시험이라는 것도 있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에서부터는 상설시험으로만 응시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시험 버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실기시험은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육 버전으로 시험을 응시하게 되겠습니다. 이 급은 이 오피스 안에 있는 엑셀로 응시를 하게 되겠고, 일 급은 엑셀과 액세스로 응시를 하게 되겠습니다. 어, 이 실기시험은 오피스 안으로 들어가서 응시를 하게 되기 때문에 어떤 윈도우가 설치되어 있는 것은 뭐 중요하진 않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윈도우 칠이 설치가 돼 있어도 되고 윈도우 십이 설치가 돼 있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육만 준비가 돼 있다면 그에 맞게 학습을 할 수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제 여러분 가정에 이천십육 버전이 아니라 다른 버전, 오피스 이천십삼이라든지 이천십구 버전, 이 이천십구 버전은 또 삼육오 버전이라고도 말하는데요. 이런 버전이 설치가 되어 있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이런 버전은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육 버전과 거의 비슷합니다. 해서 학습을 이런 버전으로 진행할 수 있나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제 그보다 더 이전 버전도 있습니다. 엠에스 오피스 이천십 버전, 엠에스 오피스 이천칠 버전 뭐 이런 애들도 있는데 이 이천십이나 이천칠 버전은 이천십육 버전과 비교해 봤을 때 차트 부분이 약간 다릅니다. 아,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전의 시험 버전이 이천십이나 이천칠 버전이 기준이었을 때도 가정에 이천십육을 가진 분들이 그냥 연습을 잘 하셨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천십육 버전이 기준이다 라고 하더라도 이 차트는 그냥 그에 맞게 강의로 시청을 하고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같이 따라 하면서 진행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해서 이런 버전을 가진 분들도 약간은 불편함이 있긴 하겠지만 학습 진행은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 그러나 엠에스 오피스 프로그램과 한셀, 즉 한컴 오피스, 그리고 폴라리스 오피스 이런 프로그램과는 어, 다릅니다. 그래서 한셀이나 폴라리스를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학습을 진행하기는 적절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엠에스 오피스를 따로 준비해 놓고 학습을 진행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 그리고 엠에스 오피스 프로그램이 없는 분들은 저희 사이트에 자주 하는 질문, 아, 엠에스 오피스 다운로드 링크에 준비되어 있는 일 번과 이 번 안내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실기시험의 기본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 우선 실기시험 문제가 어떤 형태로 구성되어 있는지부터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시험은 시트 단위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각 시트별로 문제에 나와 있는 지시대로 처리를 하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아, 우선 첫 번째 기본 작업 일 번 시트는 자료를 입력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여기 있는 이 자료를 그대로 입력만 하면 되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기본 작업 이 번 파트에서는 서식을 지정하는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 서식이라는 것은 선을 넣는다든지 글자 모양, 글자 크기 뭐 이런 것들을 바꿔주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기본 작업 삼 번에서는 뭐 여러 가지가 출제가 될 수가 있는데 조건부 서식이나 고급 필터 같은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많은 자료에서 뭔가 조건에 맞는 자료들만 추출을 한다든지 조건에 맞는 부분에 대해서만 어떤 색을 부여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계산 작업, 이 파트가 이제 컴활 시험에서는 핵심 파트가 되겠는데요. 바로 함수 문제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어, 제 강의에는 이 함수 문제들을 좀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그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분석 작업 일 번과 이 번에서는 데이터를 관리해주는 도구들이 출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매크로 작업인데, 이 매크로 작업이라는 것은 어떤 동작을 사용자가 컴퓨터에 등록을 시켜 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다음 그 동작들을 버튼화 시켜 놔서 나중에 그 버튼을 클릭만 하게 되면 해당 동작이 한꺼번에 가동될 수 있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그 다음은 차트가 되겠습니다. 엑셀은 이제 차트를 만드는 작업도 훌륭하게 수행을 하게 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이 아직 각각의 기능들을 익히지는 못했지만 제가 지금 말씀드린 이 설명을 통해서 이 시험을 대비하다 보면 엑셀이 요구하는 다양한 기능들을 공부할 수 있겠구나라는 것을 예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각 문제별 배점은 다음과 같습니다. 기본 작업 일 번은 오 점, 기본 작업 이 번은 이 점짜리 문제가 다섯 문제입니다. 그래서 십 점이 되겠고요. 기본 작업 삼 번은 오 점, 계산 작업은 팔 점짜리 다섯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십 점이 되겠습니다. 분석 작업은 십 점짜리 두 문제 해서 이십 점이 되겠고요. 기타 작업, 매크로 작업은 오 점짜리 두 문제 십 점, 기타 작업 이 번 차트 문제는 이 점짜리 다섯 문제 해서 십 점, 총 백 점 만점에서 칠십 점 이상을 맞으시면 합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보통 얼마나 공부해야 되나요? 이제 각 사람마다 학습을 해야 되는 양과 학습 시간은 다르긴 합니다. 그러나 그동안 합격하셨던 분들의 보편적인 추이를 제가 분석을 해보면 이 컴활 이 급 실기시험에 투자를 하는 시간은 대략 한 이십에서 삼십 시간 정도 투자하시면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아, 저희 사이트에 이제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의 강의실 상단에 가보시면 일주 완성 계획표가 준비가 돼 있는데요. 그 일주 완성 계획표만 마치면 시험을 합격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학습을 시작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계획표를 기준으로 해서 학습을 진행하시면 좋습니다. 아, 참고로 이제 저희 사이트에는 이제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있는데 컴활 이 급 실기 과정은 이제 단기 과정과 정규 과정이 같은 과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단기로 수강하셔도 같고 정규로 수강을 하셔도 같습니다. 이 부분은 이제 앞부분에 필기 때문에 나누어져 있는 부분이고요. 필기는 이제 단기하고 정규가 다릅니다. 하지만 실기는 동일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과정을 수강하건 상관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본 강의의 기본 구성. 우선 일 단계에서는 출제 유형 분석을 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이 파트는 여러분들이 아직 엑셀의 기능도 잘 모르고 시험이 요구하는 방향도 잘 모르시기 때문에 무작정 강의와 함께 따라하면서 이제 기능도 익히고 시험이 요구하는 방향도 익혀나가는 파트가 되겠습니다. 그런 다음 이제 이 단계는 실력 다지기가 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이제 실전의 유형처럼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풀어보면서 틀린 부분, 찍어서 맞은 부분 위주로 강의로 설명을 점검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 삼 단계는 특강 파트가 되겠습니다. 이 파트에는 최신 상설 유형들이 포함이 되어 있고 제 강의에서는 가장 중요한 파트가 되겠습니다.
바로 다음 강의인 초단기 학습표에서도 그런 설명을 드리게 되는데요. 제 강의가 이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를 가지고 있는데 이 초단기 학습표는 일 단계를 한번 진행을 하고 그런 다음 이제 삼 단계로 넘어와서 이 부분을 집중적으로 공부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삼 단계의 내용을 여러분들이 이해를 했건 암기를 했건 혼자 풀 수만 있다면 시험은 원활하다. 아, 이런 식으로 시험 합격에 대한 명확한 방향성과 목표를 제시해 드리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 단계는 왜 있는 거고 사 단계 보너스 풀이는 또 왜 있는 건가요? 라고 물어보실 수가 있겠는데 이 일 단계를 공부한 다음에 바로 삼 단계로 넘어가면 좋지만 어, 어떤 분들은 이 단계를 좀 거쳐야 삼 단계가 원활한 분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래서 일 단계와 삼 단계 사이에 이 단계가 있는 것이고요. 이 삼 단계를 진행한 후에도 더 좀 공부를 했으면 한다라고 하는 분들은 사 단계도 이어서 보너스 문제 풀이도 진행을 하면 된다라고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강의는 시험을 빠르게 대비를 하길 원하는 분들에게도 맞고 이 일 단계와 삼 단계 위주로 하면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나는 좀 차근히 더 공부를 하고 싶다라고 하는 분들에게도 보완 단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도 맞는 강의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본 강의의 장점. 컴퓨터 활용 능력 분야의 선호도 일 위에 검증된 강의이다. 좋은 인터넷 강의를 선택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그냥 유명한 강의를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왜냐하면 유명 강의가 정보력도 뛰어나고 피드백도 잘 되고 있는 강의이기 때문입니다. 어, 만약 그러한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고 한다면 유명한 강의가 될 수도 없을 뿐더러 어떻게 운 좋게 그렇게 됐다라고 하더라도 계속해서 유지를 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어, 저희 강의는 컴활 인강 분야에서 여러 해 동안 시장조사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안심하고 학습을 시작하셔도 되겠습니다. 어, 그 다음은 빠른 최신 정보, 상설 유형의 풀이의 제공. 어, 이 컴활 시험은 난이도가 높다 보니까 최신 유형의 정보를 빨리빨리 습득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저희 사이트는 하루에도 시험을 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고 그런 분들이 시험을 본 다음에 어떤 내용이 시험에 나왔었는지 이런 것들을 게시판에 올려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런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또한 저희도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강의를 계속해서 제공하고 상설 유형으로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일 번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많은 수강생들이 모이게 되면 상설 유형의 정보도 그만큼 많이 모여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함수 문제의 차별화된 풀이법으로 오십 퍼센트 정도의 노력 절감이다. 자, 이 점은 제가 간단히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여러분들이 엑셀의 사용법이나 함수의 사용법은 모르기 때문에 특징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시험 문제를 풀다 보면은 이렇게 복잡한 함수 문제를 풀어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시중의 풀이 기법 같은 경우는 는 한 다음에 인덱스하고 가로 열고 뭐 이렇게 하면서 컴마하고 뭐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저는 이런 방법을 사용하지 않고요. 단계적으로 문제를 푸는 기법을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느냐? 일단 지금 이 문제가 요구하는 것은 여기 판매량이 가장 큰 점수, 이 백이십 점에 해당하는 제품 코드가 여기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에프엑스 마법사의 최대값을 구하는 함수 max라는 함수로 들어갑니다. 여기로 들어가서 이 판매량의 최대값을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일단 최대값은 구해지게 됩니다. 그런 다음 이 값을 쭉 블럭 설정을 해서 잘라내기를 합니다. 또 에프엑스로 들어가서 이번에는 매치라는 함수로 들어가게 됩니다. 거기로 들어가서 아까 우리가 복사했던 값을 이제 붙여 넣으면서 상황에 맞게 이제 문제를 또 가공해냅니다. 이 매치 함수는 이 범위에서 아까 이 백이십 점이라는 값이 몇 번째 있었는지 이걸 구하는 함수거든요. 그런데 지금 여기에 이런 각각의 문법은 제가 따로 설명을 드리진 않고 있습니다. 그냥 차이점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어쨌든 이렇게 하게 되면 백이십 점이란 점수가 세 번째 있다라는 것까지 계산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 값을 또 잘라내기 하는 거예요. 그런 다음 또 에프엑스로 들어가서 어, 이번에는 인덱스 함수로 들어가서 아까의 값을 또 잘 붙여 넣으면서 상황에 맞게 값들을 만들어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와 같이 결과값이 나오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함수의 사용법을 전혀 모른다라고 하더라도 이거를 그냥 는 적고 인덱스 적고 가로 열고 뭐 컴마 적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 앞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처럼 함수 마법사를 이용해서 단계적으로 문제를 풀면 좀 쉽게 문제를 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으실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법들이 강의 중에 많이 녹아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그 다음에 복잡한 문제를 분해해서 설명함으로써 여러 요구사항에 효율적이고 수강자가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설명을 드린다. 어, 시험 문제들 중에는 지문이 복잡하게 나온 문제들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지문을 다 읽어드린 다음에 문제를 풀어드리면 각각에 맞게 매칭을 하기도 어렵고 이해를 하기도 좀 어렵죠. 어, 저는 이와 같이 문제를 좀 분해해서 설명을 드릴 부분들만 보여드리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처리할 과정 보여드리고 어, 또 그 다음 지문 보여드리고 처리할 과정 보여드리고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예, 아무래도 문제를 한꺼번에 다 읽어드리고 한꺼번에 풀이를 해드리기보다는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분해를 해서 설명을 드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기에도 쉽고 직접적으로 어떤 지문이 나왔을 때 어떤 식으로 작업한다 라는 것을 매칭할 수가 있다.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컴활 전용 게시판을 통한 질문 답변 서비스. 이 인터넷 강의를 수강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은 이런 건데요. 나는 완전 초보자이기 때문에 인터넷 강의로는 수업하면 안 되고 현장 수업, 학원의 수업을 들어야 되지 않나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오히려 초보자일수록 인터넷 강의가 더 맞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인터넷 강의는 언제든지 여러분들이 학습을 하다가 뭔가 놓쳤으면 되감기 눌러서 앞에 내용 다시 들으면 되는 거고, 또 뭔가 모르는 내용이 있으면 질문 게시판을 통해서 질문을 할 수가 있는 것이거든요. 오히려 현장의 수업은 단체 수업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그런 단체 수업에서는 개별적인 질문을 하기가 사실은 어렵습니다. 해서 초보자인 분들일수록 오히려 인터넷 강의가 더 맞다는 점을 말씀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시험에 대한 소개와 학습 방법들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기타 더 자세한 내용들은 강의를 진행하면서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앞서 시험 소개에서 저는 어떠한 사람이라도 합격은 가능하다라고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 필기를 그냥 우연히 합격이 되셨어도 상관이 없고 컴맹을 자처하는 분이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열심히 해보겠다는 의지는 필요합니다. 그래, 나도 대충대충이 아니라 뭔가 한번 열심히 해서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었어 라는 생각을 가진 분들은 이 강의만으로 반드시 가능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그럼 소개 강의는 이 정도로 마치고요. 다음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